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오늘 저는 drug mugger, 약 강도, 즉 약이 이제 강도 역할을 한다 그런 건데요. 우리를 구해주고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약이 강도 역할을 한다니 무슨 말이냐. 약은 독이라고도 하잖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몸에 굉장히 필요한 존재이지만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올바르게 사용하더라도 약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특성 때문에 그 자체가 우리 몸에 예기치 않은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이 시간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약은 우리의 친구, 우리의 동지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잘못 사용하거나 남용하게 되면 적이 된다. 그럴 수 있는 교훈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는데요. 그러면 영양소를 빼앗아가는 약, 과연 어떤 것들일까요? Drug mugger, 이제부터 알아보겠습니다. Drug mugger는 약이 영양소를 훔쳐간다는 그런 의미이고, 특히 당뇨병약과 고지혈증약, 왜냐하면 당뇨병약하고 고지혈증약은 매일 먹는 약, 그러니까 계속 꾸준히 어떻게 보면 거의 평생을 먹는 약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발생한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한두 번 먹어가지고 drug mugger 역할을 할 수는 없겠죠. 그럼 당뇨약과 고지혈증약 중에서 drug mugger effect가 나타나는 약이 무엇인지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약강도라는 것은 외국에 있는 이제 유명한 이제 베스트셀러더라고요. 자, 의약품이 몸속의 영양소를 강탈한다는 것인데, 자, 약이 들어오면 우리 몸에서 약효를 나타내야 되잖아요. 약효를 나타나기 위해서는 대사가 되고 그 다음에 흡수가 되고 그런 작용합니다. 근데 흡수되고 대사되고 다 사용되면 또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배설이 돼야 되겠죠. 흡수되고 대사되고 배설되는데 이때 영양소를 사용한다는 거죠. 약도 우리 몸에서 하나의 효과를 나타내기 위해서 필요한 보조제, 보조 효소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영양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약이 들어와서 어쩔 수 없이 약이 어떤 효과를 나타내기 위해서 대사되고 배설되고 이런 작용하는 과정 중에서 영양소를 필요 이상으로 꾸준하게 사용하게 되면 영양소 결핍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고, 또 약은 영양소하고 우리 몸에서 경쟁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약이 흡수가 돼버리면 영양소, 왜냐하면 똑같은 채널로 두 개 다 들어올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약이 먼저 그 채널 들어오는 입구를 잡아버리면 영양소는 당연히 들어오지 못하겠죠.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하는 그런 작용도 있습니다. 그러면 약을 장기간 복용하면 부족해지는 영양소, 저도 이것을 준비하면서 모든 사람에게 이 영양소 이런 문제가 나타나진 않겠죠. 이 약을 드시면서 이 해당 영양소에 대한 섭취가 부족한 분들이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을 것인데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 비타민 B12의 흡수가 방해돼요. 그래서 우리가 위염이 심하거나 위절제 수술을 한 사람들이 비타민 B12가 흡수가 잘 안 되면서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비타민 B12는 일명 nerve vitamin, 신경 비타민이라고 합니다. Nerve vitamin이 부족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왜냐하면 메트폴민은 포도당이 장에서 흡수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때 비타민 B12도 흡수되는 것을 막는 그런 효과를 낳기 때문에 의도치 않게 비타민 B12가 제대로 흡수되지 않아서 문제가 된다는 거죠. 감각신경이 손상됩니다. 손발이 따끔거리고 팔다리에 무력감이 있죠. 근데 문제는 당뇨도 이제 오래 앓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 혈당이 우리 몸속에서 많이 올라가면 그 자체가 신경을 손상시키는데 비타민 B12까지 이렇게 굉장히 부족해지면 여러 가지 문제가 되겠죠. 따라서 비타민 B12가 많이 들어있는 대부분 이제 우리 육류라든지 동물성 단백질에서 섭취할 수가 있고요. 다양한 이제 우리 채소나 과일에서 섭취할 수가 있는데 이 메트포르민은 모든 당뇨 환자들이 거의 다 먹고 있는 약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십니다. 1차 약제로서 하기 때문에. 근데 식습관이 골고루 이렇게 충족이 되지 않은 분들은 비타민 B12가 부족해지기 때문에 신경에 합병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메트포르민을 드시고 계신데 이런 어떤 신경 증상이 많이 나타난 분들은 당뇨를 오래 앓았기 때문에 내가 합병증이 왔구나 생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식이라든지 비타민 통해서 보충을 시켜 주었을 때 증상이 완화되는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좋은 시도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스타틴은 콜레스테롤을 낮추는데 굉장히 많이 쓰는, 거의 어떻게 보면 스타틴이 고지혈증 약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스타틴의 기전이 뭐냐면 간에서 콜레스테롤의 생성을 억제하는 작용을 하게 되는데 이때 같은 회로를 쓰는 코엔자임 Q10도 생성이 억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스타틴이 콜레스테롤을 간에서 생성하지 않게 하는데 옆에 있는 코엔자임 Q10까지 봉변을 당해서 같이 생성이 안 되니까 문제가 되는데, 코엔자임 Q10은 이제 별명이 있습니다. 유비퀴논. 유비퀴논이라는 것은 우리 몸 어디에든지 있다는 거거든요. 코엔자임 Q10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에너지의 점화 플러그, 에너지가 우리 몸속에 사용될 수 있도록 시동을 거는 역할을 하는 건데 그게 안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문제가 된다는 거죠. 특히 이제 심장 쪽에 작용이 많은데 심장의 어떤 활발한 어떤 작용을 통해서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코엔자임 Q10이 문제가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혈액순환이 안 되죠.
콜레스테롤 약을 먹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도 혈관 속의 불순물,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여러 불순물, 기름 찌꺼기를 제거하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려고 하는 역할을 기대하고 섭취를 하는 건데, 코엔자임 Q10 자체가 부족해지면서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혈액순환을 좋게 하려다가 혈액순환이 안 되는 그런 어떤 역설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스타틴을 장기적으로 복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코엔자임 Q10의 어떤 섭취를 일시적으로 시도해 보시고 이 부분을 통해서 혈액순환이 잘 되는 느낌, 피로감이나 무기력감이 덜해진다면 아, 그동안 내가 코엔자임 Q10이 부족할 수 있었구나, 이렇게 역으로 이렇게 한번 추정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보입니다. 자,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양소를 강탈한다고 해서 메트포르민이나 스타틴을 함부로 자의대로 끊으면 절대로 안 되겠죠. 메트포르민과 스타틴은 우리의 혈관과 심장을 좌우하는 매우 중요하고 중대한 약입니다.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 영양소 강탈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약을 자의대로 끊는다면 자라보고 놀란 가상 솥뚜껑 보고 놀란다, 그러면서 큰 화를 불러일으키는 섣부른 행위가 될 것입니다. 약을 끊는 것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해서 결정하셔야 합니다. 가장 현명한 방법은 약을 먹지 않고도 콜레스테롤, 혈당을 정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신체 기능을 회복하는 거죠. 지금 현재 그것이 여의치 않다면 최악의 리스크, 심장병, 당뇨병 그런 것들 더욱더 나빠져서 나중에 회복할 수 없는 상태가 되지 않도록 약을 현명하게 복용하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노력들을 지속적으로 해나가고, 그래서 주치의와 상의해서 약을 줄이거나 필요 없는 약들은 끊어가는 노력일 것입니다. 약에 지배당하지 말고 약을 현명하게 이용하면서 자신의 삶의 질과 건강을 높이는 우리 박민수 박사 TV 구독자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